A tisket, a tasket, a green.
안녕하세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이제 지금 고정적으로 이게 이숙연의 다문화 이제 방송을 지금 하기로 했습니다.
음,
그 우리 첫 손님으로 이제 우리 같이 함께 하실 선풍 회장님과 함께 했는데요. 그래서 우리 선풍 회장님 그러면 우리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께서 어, 누구신가 하고 잘 모르실 수 있는데요.
음, 음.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다문화 연예예술총연합회 대표이사 선풍입니다.
야, 이름 특이해. 선풍.
예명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laughs> 본명이 이종윤입니다. 예, 예.
아, 어디이세요?
경주이십니다.
경주시구나.
<laughs>
<laughs> 네, 그리고 그렇구나. 그러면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보면 그 연예 활동을 하시는 분들 보면 예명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 그런 일환으로 회장님도 예명을 쓰고 계시는구나.
맞습니다.
<laughs> 예. 우리 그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우리 이제 지금 그 금요일 첫 방송하면서 이제 다문화 방송을 그 오후 두 시에, 금요일 오후 두 시면 이제 지속적으로 할 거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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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우리가 이제 다문화인들과 함께하고 또 우리 여기 어쨌든 대한민국에 와서 이 삶을 같이 하다 보면 뭐 한국인이잖아요.
음. 그럼,
조금 문화 차이만 다른 뿐이지. 그 인해서 이제 우리 회장님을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면은 어 이제 사단법인이네요.
음, 음.
어 한국 가수협회 다문화 연예 예술 뭐 가, 뭐야 가수협회도 회장님이시고 또 다문화 예술 뭐냐 연예 예술 총연합회 중앙회 회장이시네.
예, 음, 예, 예.
그러면서 여기 지금 많은 게 활동을 보면은 뭐 서울시 생활체육 합기도 협회도 중앙회 이사시고 글로벌 커뮤니티 협회 문화이사 저기 문화이사 어 그리고 또 한국장애인 관광진흥회 서울 중부회장 뭐 회장이시고 또 검경합동신문사 뭐 연합회 너무 많다.
아, 예, 예, 예. 음,
너무 많아서 오늘은 이 정도만 지금 <laughs> 하고 소개를 또 다음에 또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많은데, 예. 음, 음,
그러면 이 회장님이 지금 우리 하고 계시는 사단법인 한 저기 뭐냐 다문화 예술 연예 예술 총연합회라는 것이 중앙회라는 게 어떤 단체인지 한번 좀 궁금해하실 테니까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음. 예, 제가 음, 이천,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우리 문체부 등록해서 전국에 있는 글로벌 커뮤니티, 이 땅에 이제 뭐 각국의 대표자님들 모임에, 아, 글로벌 커뮤니티라는 모임에 연합회 그 회장님들과 저하고 같이 융합해서 우리 정말 체계적으로 한번 다문화를 위해서, 다문화의 그 인식 개선을 위해서 활동해보자 그래서 출발한 단체입니다.
네. 네, 글로벌 커뮤니티. 응. 아, 음, 네. 아, 음.
다문화 연예예술총연합회.
아, 아, 그래요? 그럼 그 다시 회장님은 그러면 결혼은 어떻게 하셨어요?
예. 아, 갑자기 결혼을 물어보시니까.
<laughs> 아니면 다문화 활동을 하니까 과연 왜 이렇게 다문화 활동을 하시나 궁금한 점도 있고 또 우리 여의도파 시청자 여러분 국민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 어. 음. 아, 아, 아. 제가 사실 그 그 사단법인 한국가수협회를 제가 이 대표로 운영하고 있는 중에 저는 열심히 살았습니다.
예. 예.
열심히 살고 돈도 많이 벌고 사업도 성공해서 결혼을 딱 하려 했더니 <laughs> 오, 이게 생각대로 안 돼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제가 베트남 여행을 갔다가 가이드 여성을 만나서 한 결혼이 국제 결혼이 이제 베트남 여성하고 결혼을 했죠.
<laughs> 예, 여행 갔다. 예.
음, 음.
어쩐지 활동하시는 게 좀 다르시더라, 다른 분들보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베트남인을 이 땅에서 만나면 그 사람들의 이제 사연을 듣다 보니 아, 이건 내가 생각지도 못한 부모님과 고국을 버리고 친구를 버리고 타국에 와서 그 역동적으로 살아가는데 그 하나하나 사연을 내가 접하게 됐어요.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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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아, 이 다문화를 위해서 남편들이 좀 나서지 않잖아요, 대개 보면.
그렇죠. 안 나설라 그러죠.
근데 저는 어차피 뭐 무명 가수로 활동하다 보니 그래서 융합해서 이제 열심히 인식 개선을 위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럼 가수 하신 지는 몇 년이 되셨나요?
아, 가수는 뭐 대개 보면 뭐 다섯 살 때부터 했다는데 저는 사실 뭐 띄엄띄엄 했죠.
네.
왜 그러냐면 가수는 브랜드 가수와 무명 가수로 나누어지니까 일단 가수는 히트송이 있어야 인정이 되고 일 퍼센트 상위가, 나머지는 그냥 취미나 열정으로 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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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예. 음.
고독한 음, 생활이라서 몇십 년이 아니라 뭐 제 일 집은 이천십 년도에 나와서 딱 십 년 됐죠.
아, 오래됐구나.
이 집은 이제 어제 작업을 주-, 마쳤습니다. 이 집 신곡을.
어, 이 집도 냈어요?
예, 신곡을.
오, 저희가 많이 홍보해드려야 되겠다.
<laughs>
어, 아, 저기 나왔네. 어, 가수협회 중앙회 대표 코로나 시대 가수 생존법 해가지고 지금 나오셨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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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로 조사가 들어가네요.
이게 더 멋있다.
<laughs>
<laughs> 왜 지금 이게 지금, 아, 이게 엉뚱한 거기도 한데, 지난번에 보이스 트롯인가?
음.
거기 보면 다, 아니, 어, 거기 보면 그 다문화 가족 그 자제분이, 예, 그게 나와가지고 오 등인가 사 등인가 했죠?
미스트롯, 보이스트롯, 네. 어, 황민우. 예. 아, 우리 황민우 군이 저희 협회 공식 홍보 가수예요.
네. 아, 진짜요? 그, 그 동생은 조그만 애가 막, 어, 제가 그거를 많이 봤는데 지금은 그때보다도 더 성숙해지고 멋있고 좀 많이 또 달라졌더라고요.
예. 꼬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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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그래서 이 자리매김을 하나 봐. 그 역할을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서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 엄마가 그러면 어디?
네, 맞습니다. 엄마가 베트남 여성이시고, 음.
아, 그래서 남보다 좀 더 뭐 애정이 가겠다, 그죠?
아, 그럼요. 그래서 저희들하고는 이제 항상 아버님하고도 통화하고, 황민우 티비나 뭐 응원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음, 아, 음, 음, 음. 아이고, 나중에 기회 되면 우리 여기 방송에도 한번 쭉.
아, 근데 제가 초대 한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우리 황민우 군은 뭐 베트남에서는 뭐 대우를 많이 받아요.
제가 왜냐하면 의정 활동할 때 사실 제가 종로구에서 의원 구의원 두 번 했거든요.
예.
의정 활동할 때 우리 베트남하고 자매 결혼을 맺어가지고 그 베트남을 한 해는 우리가 가고 한 해는 베트남에서 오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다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고 제가 이천십사 년도 구청장 떨어지고 구의원 할 때도 물론 다문화에 대한 운영위원회도 활동을 했지만 이제 그 이천십사 년도 구의원 구청장 나와서 떨어지고 그때 제가 이제 제 주변에 보니까 이 다문화 가족들이 너무 이게 어렵게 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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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문화 차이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모두 힘들어하는 걸 보고 제가 아, 다문화를 이 지금 우리가 같이, 왜냐하면 제가 경남 산청에서 왔거든요.
아,
그러면 이 나도 시골에서 올라와가지고 이 지난번도 말했지만 이 경상도 사투리 하면서 엄청 이 서울에서 적응하기 힘들었는데 또 다문화인들도 비행기 뭐 타고 와가지고 이 언어가 조금 다를 거고 문화가 다를 뿐이잖아요.
음.
그거를 저하고 똑같은 마음이라 야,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회장님도 지금 그런 활동을 하는데 그럼 이 단체가 과연 어떤 단체이며 어떤 활동을 하고 있으며 얼마 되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우리가 저기 출발해서 한 팔 년 됐네요.
이천십삼 년.
팔 년 됐고,
오, 팔 년. 회장님 저보다 훨씬 오래됐다. 음, 음.
어, 팔 년 됐고, 어, 저는 이제 그 뉴스나 이슈는 사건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사실은 우리 서울 중구나 중구만 해도 백상이 아름답게 잘 사는, 애기 놓고 잘 사는 다문화 가족들, 남편들이 그 모임이 있어요.
예. 음.
자주 모임이.
아, 중구에?
예.
헉!
그래서 그 모임과 울산 모임과 전국에 있는 모임이 어, 그 합동으로 공연도 하고, 어, 그때 이제 이자스민 국회의원도 와서 또 축사도 해주시고, 그 자리에서 제가 이제 전국 우리 한배 가족 가정 모임의 홍보대사로 이제 조금 기여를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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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한백 가족. 아. 어.
그렇지만 이제 우리는 어차피 다문화 시대에 사회에 접어들었잖아요.
음, 음.
그렇지만 우리 일반 대중들은 아직까지 다문화에 대한 인식, 편견, 그러니까 우리 한국인은 뭐 단일 민족이다라는 그런 인식 때문에 다문화인을 보는 시선이 좀 차갑고, 아, 다문화하고 나하고는 뭔 관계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죠.
조금 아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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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그 인식을 위해서 우리 내가 나서자.
인식 개선.
예.
아.
큰 국책사업이나 교육사업은 나라에서 하니까 전국에 다문화 센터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거기서 다 하는데 내가 거기서 뭐 이바지할 수가 없어요.
음. 못, 못 미치는 그 부분.
못 미치죠.
예.
그래서 연예 예술이라는 것은 핵, 세계에서 제일 강한 것이 핵무기보다 강한 것이 문화예술이잖아요.
음. 문화예술이죠.
예.
<laughs> 맞아.
그래서 어, 음식 문화, 뭐, 뭐, 교육 문화, 모든 게 문화잖아요.
우리나라 막 세계적으로 가서 문화예술. 어. 네.
뭐 정치도 정치 문화가 있듯이 예술을 풀어나가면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예술로 접근했고요.
음. 음. 아.
아, 그렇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 보다 보면 저도 이제 다문화 활동을 하고 어, 다문화 저는 다빈누리거든요.
음,
거기 이사장으로서 제가 있는데 회장 다빈누리 다 함께 빛나는 세상을 만들어가자 그 함축해서 다빈누리라고 했는데 회장님과 저는 끊을래 끊을 수 없는 인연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네.
음. 답빈, 답인. 아, 음, 예, 예. 음, 음. 아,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도 방송도 나와주셨고요.
예.
앞으로도 우리가 이제 다문화를 위해서 해야 될 할 일이 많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또 회장님은 저는 뭐 다문화 가족은 아닙니다만 회장님은 직접적인 가족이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면 어떤 개선해야 될 점, 우리가 또 시정해야 될 분, 어떤 이분들의 어떤 해드려야 될 부분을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같이 해보면 어떨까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이제 다문화는 반대도 있습니다.
어. 음.
다문화를 싫어하는, 반대하는.
예, 예. 음.
하지만 그 사실 우리가 뭐 외국인들을 국내에 자꾸 취-, 입국시키려는 게 목적이 아니고 어차피 온 오래 사는 우리 다문화인들 또 산업 연수생들 뭐 험한 삼 디 업종에 근무하는 사람들, 어, 그 사람들의 그 인권 그리고 그 불, 불, 불체자, 불법 체류자의 애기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음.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예, 예, 예. 음, 인권. 예, 불, 불법 체류자. <gasps> 맞아.
그 애기들이 그 도덕적으로 우리가 좀 이렇게 보장해주자.
음, 음,
아, 그렇게 하고 얼마 전에는 또 그 추운 날씨에 캄보디아인 여성이 돌아가셨잖아요.
음.
그 숙소가 추워서.
맞지. 지, 지난번에 그 방송 제가 한번 봤는데.
예. 그래서 국가에서 아, 외국인 노동자의 숙소를 개선하자고 개정을 했대요.
음, 음, 음.
그런데 거기, 어, 그 농촌에 계시는 우리 국민들이 또 반대, 반대 의사를 또 국민고 청원까지 하고.
왜 또?
그래서 우리는 겉으로는 다문화를 이해하지만 안에는 아직까지 차별이 남아있다.
음. 지 않은 마음적으로 마음, 마음을 문을 못 여시구나.
맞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어쨌든 우리 다문화 가족들이 와가지고 우리 저희 대한민국 점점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음, 음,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 다문화 가족들이 와서 출산 장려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맙게 생각해야 되고 같이 안고 가야 돼요.
음. 그래서 이게 뭐냐면 다문화와 출산을 연결시켜 버리면 인권 문제가 돼버리잖아요.
아니 이제 제 이야기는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잘 함께 정말 가야 된다는, 왜냐면 지금 그 제가 뭐 인권에 문제되는 그 부분을 이제 논하고자 하는 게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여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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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제가 한마디로 그 우리나라에서 결혼을 잘 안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국가 차원에서 결혼을 못하게 하는 법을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혹시?
음. 아니요.
우리나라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요?
예.
어떤?
왜? 우리는 다문화 국제결혼을 굉장히 등한시하고 그걸 나쁘게 보는 정부 차원에서 여가부나 문체부도 마찬가지지만 왜 국제결혼이라는 것은 그 독신자 백만 명이 정말 열심히 살고 가족을 이루고 싶지만 벼랑 끝에서 그래 국제결혼하는 사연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음. 음. 아, 그렇죠. 어.
그러면 국제결혼법이 예를 들어서 이제 국제결혼을 넘어가서 죄송한데 제가 국제결혼하는 당사자니까 어, 현지와 다른 법령으로 국제결혼을 지금 막고 있고, 두 번째 제가 베트남 결혼, 아니, 베트남 여성과 결혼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예. 그럼 그 얼마든지 말씀도 할 수 있는 거죠. 예. 음. 막고 있어요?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허락해줘서 혼인신고를 구청에서 다 했어요.
예, 예.
그러면 신부가 와야 되지 않습니까?
와야죠.
근데 행복은 성적순이다.
어.
베트남 세종문화학당에서 한글 공부를 해서 그 합격을 해야 올 수 있어요.
응. 예.
그것도 육 개월 만에 시험 치는데 그 떨어지면 육 개월 더 있어야 돼요.
어머나. 그, 응.
그러면 저는 생이별을 하고 또 신부들이 육 개월 더 기다려야죠.
음. 육 개월을 기다려야 되네. <gasps>
그래서 전번에 뭔 사건이 났냐면 신랑이 그 사-, 업자에게 그 사무실 가서 화재를 일으켜갖고 사망한 사건도 있었어요.
어, 예. 음. 어이구야.
왜 국민 간의 이간질이 시켜버리는 거예요. 왜? 한국인은 다문화 센터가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어차피 법적으로 구청에다가 호적 등본에다가 딱 신부를 올렸으면 신부들은 자기네끼리 공부를 하다 보면 네 신랑이 몇 살이고 용돈 얼마 주고 비교하다 보면 그 나쁜, 나쁜 신부들 사, 사이에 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변심해서 안 와버려요.
음. 아, 그런 게 있구나.
어, 그 이 남자는 호적에는 올라가 있는데 유부남으로 신부가 안 와버리면 그냥 혼인신고 그냥 되고 유부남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신부가 안 와버리면. <gasps>
그냥 하루도 못 살아보고.
아, 혼인신고 해지.
예. 그럼 이게 해지하려면 무효도 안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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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무효 소송이 안 되냐면 네가 일단 신혼여행 갖고 네 의사가 사기 결혼이 아니지 않냐.
음, 음.
처음에는 결혼했잖아 현지에서. 그 판사는 무, 이게 무효를 잘 안 해줘요.
아, 음,
그래서 또 한 가지는 이러다가 예를 들어서 신부가 들어왔다가 이제 예를 도망가 가버렸어.
네, 음, 네, 네,
어, 사고를 쳤어. 귀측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사고가 나면 이 조선 과부제 같이 우리나라에는 그 신랑은 오 년 후에 다시 결혼할 수 있어요.
예, 예.
오 년 전에는 결혼을 못해.
아, 신랑, 아, 신랑이.
예. 왜 그런 법을 만들어 놨냐고.
어,
왜? 아니, 사람이 살다가 싫으면 헤어지면 이 년 있다 결혼할 수도 있지.
음, 음, 음.
왜 오 년이 돼야 결혼할 수 있는 거야?
아, 다문화에만 그렇게 국제 결혼만.
국제결혼, 그렇죠. 예, 차별한다는 거죠.
아, 차별.
정부에서.
그런 거면 인권에도 그것도 문제 있다라고 지금 보는 건, 그, 어, 어,
정부에서. 어, 그래서 이게 이 현실이 너무 그래서 이 뜨거운 감자라서 국회의원이나 정부 쪽에서도 이 손을 못 만져요.
음, 음. 아, 그렇구나.
제가 최초로 신문에다가 뜨거운 감자.
이쪽 편을 들자니 그렇고 저쪽 편을 들자니 뜨거운 감자구나.
예, 예. 왜 사고가 많은 거니까 국제결혼은 내 마음 나도 모르는데 괜히 그 나섰다가 아, 그런
아, 어, 어, 음, 음. 그래서 그런 일부의 시각적으로 이제 그렇게 보는 부분도 있구나.
음, 음, 음,
근데 왜냐하면 제가 사실 이제 다문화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했고 또 안다고 했지만 이렇게 쏙쏙들이 깊이까지는 몰랐는데 회장님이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오늘 알게 됐고 우리 이제 국민들도 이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아, 그런 부분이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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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많이 알려야 돼.
맞습니다.
예, 예.
아니 신부가 잘못하고 신랑이 잘못하면 거기에 맞는 법을 처벌을 하면 돼요.
음. 그렇죠.
근데 아예 그냥 그 의무적으로 결혼 다 했는데 성적순이 낮으면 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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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나라에서 못 오게 해. 아, 내 부인인데. 왜 한국에 와서 신부와 그 신랑과 그 부모님의 그 시부모의 보호하에 문화에 접해서 공부해서 시험에 합격하면 그럴 때 외국인 등록증 내주면 돼요.
음, 음, 예, 음, 예, 예, 음, 합격을 해야만, 음, 아,
그런데 굳이 해외에서 육 개월이나 반년, 일 년을 놔두고 이렇게 그렇게 내팽개치냐. 이게 신랑들의 울분이죠.
아, 그러면 지금 현재 회장님, 그 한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말로 대충 기준을 한다면 우리 다문화 가족이 약 얼마 정도 되나요?
음. 음. 네. 다문화가 제가 이게 아까 내가 발췌해 왔는데요.
음, 아까 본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예, 예, 예.
<laughs>
다문화 결혼 이주 여성은요.
예.
여기 보면 어, 법무부 통계 이주 노동자는 백만 명.
음. 아, 노동자는 백만 명.
이천십팔 년 현재, 이천십팔 년 현재 이주 노동자는 백만 명, 미등록 이주민은 약 삼십이만 명.
이, 어, 이건 십팔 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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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미등록 삼십이만 명.
예. 청, 이천십구 년 다문화 혼인은 이만 사천칠백 건이에요.
와, 많네요.
예.
이만.
우리 전체, 우리 한국의 전체 결혼의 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어. 와, 이만.
예, 이만 사천칠백 건요.
사천. 어, 칠백 어, 어, 음, 음,
정확하게 칠백이십일 건인데 칠백 건이고, 그중에 어쨌든 지금 외국인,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 주민은 이백이십이만 명이에요.
음. 와.
총 인구의 사 퍼센트가 넘어요.
근데 지난번 제가 그 파악했을 때 아마 많이 늘었네. 그래, 그러면 이제 이, 이 부분을 이만 명이면 뭐 십 퍼센트?
예.
어, 예.
예.
이, 어.
우리 결혼의 십 퍼센트가 국, 국제결혼, 다문화 결혼이에요.
야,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어- 어쨌든 이 국내에서도 법적으로 뭔가에 제대로 정말 그 정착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법이 필요하네, 이거죠.
음, 음. 예, 예.
개선해야 될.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회장님이 이제 잘 아시니까 앞장서서 일을 해야 되고, 저도 이제 다문화 활동을 하다 보니까 같이 이제 손잡고 우리 윗선에서도 문을 두들고 같이 일을 해보도록 해요.
음, 음,
제가 왜냐하면 어, 우리 그 그때 미래, 지금 이제 국민의 힘인데요.
음,
그때 다 이제 당에다가 이게 다문화 특 위원회가 없어가지고 제가 사 개월을 연속 쫓아다녀가지고 국회의원들 여섯 분을 만나가지고 다문화 특별위원회를 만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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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이런, 이런 부분을 있으니까 여기서도 왜 국민의힘에서, 그때는 이제 국민의힘이 아니었어요. 국민의힘에서도 이 다문화 가족들을 위한 어떤 혜택 정책적으로 제대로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해가지고 만들었다가 이제 제가 지금 요즘에 그 특별위원회에서 조금 이제 그 지난번에 위원장이 현역이 맡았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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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떨어지는 바람에 이제 아직 안 하고 있는데 다시 이거를 개선해서 같이 할 수 있게끔 회장님과 손잡고 지금 하려고 합니다.
음,
이제 오늘은 우리가 첫 방송인 관계로 앞으로 그러면 우리 이제 그 선풍 회장님께서 다문화 예술 연예 예술 종합 이제 어, 해 아이고 길다.
음, 음, 음. 혈압해?
<laughs> 총연합회 회장님으로서 어떤 활동을 하실 계획이신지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예. 아, 저는 이제 다문화 인식 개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인식에서.
그죠? 인식이 제일 중요한 것이고, 이게 남편들이 잘 나서지 않는 이유가 아직까지 그 뭐랄까, 이 사회에서 보는 시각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렇죠? 네, 제일 중요한 거. 음. 음, 음.
제가 개인적으로 국회의원 누구누구를 만났었어요.
예, 예.
다문화 출신 국회의원을 만나서 자, 이런 얘기를 하면 그분들이 막상 다문화인데도 이제 기득권이 된 거예요.
음. 음.
한국에 와서.
아, 음,
그래서 나쁜 건 배우는 것이죠. 뭐 다문화들이 이제 다문화들은 저를 따르지 않아요.
아, 음,
각 대표 기득권들이. 기득권들은 뭐 국회 비례대표나 뭐 동포사회는 또 여, 여기 여당 같아 야당 갔다가 포퓰리즘으로 가는 거예요.
음, 음. 아, 나 개인적인 그 근데 또 또 뭉쳐서 같은 힘이 합쳐야 이때 어떤 이- 일을 이루는데 그죠?
전부 이제 기득권, 예, 개인적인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근데 그 회원들은 이제 리더가 잘하면 뭔가 우리가 혜택이 있겠지라는 기대 때문에, 예, 그래서 국회에서도 사실은 누가 나서면 이게 조금 뭐랄까 여기 반대를 무릅쓰고 하면 막 인신공격 뭐 지금 이렇게 뜨거운 감자라서 잘 이게 되지 않는가 봐요.
아, 그건 아닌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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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국회의원이 하는 말이 자 이래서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 결혼 한 번만 하면 되지 왜 두 번 하시려고 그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할 말 없죠.
음, 음, 음,
왜 이 현안을 보고 정말 이게 내일같이 살펴야 되는데 그냥 딴 데 정치에 바빠.
음.
다문화에 관심이 없어. 그래서 나 많이 고독했죠, 제가.
근데 어, 그러니까 우리처럼 다문화 활동 한 사람이 저도 지난번에 비례 신청했다가 지금 안 됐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다문화 가족을 위해서 제가 하고자 하는 입법 발의하고자 하는 게 몇 가지가 있었어요.
음, 음, 음,
이 인식 개선부터 시작해서 그거를 위해서 그랬더니 그 이제 비다문화인이 다문화인을 위해서 일을 하니까 제대로 왜냐하면 어떤 중립적인 입장에서 잘 골고루 옛날에 이자스민 의원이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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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는 물론 다문화 입장에서 잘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필리핀인가요?
음, 필리핀 국적.
필리핀이라는 입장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치우칠 수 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어, 그런 건 없겠다.
음,
우리의 정말 공정하게 해주겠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분들이 막 오천 명씩 막 저 서명 운동도 해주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실패했지만 뭐 어떤 제가 정치적으로 또 다시 해야 될 일이 있거나 또 이제 윗선 정치적으로 우리가 이게 건의할 상황이 있으면 회장님과 의논해서 그 부분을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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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저도 적극 돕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근데 사실 이게 다문화 중에서도 이제 국적을 취득한 다문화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분들은 이제 투표권이 있으니까 이제 정치인들이 신경 쓸 수가 있어.
네. 아,
근데 그 이득을 따져서 배려할 수 있지만 그 밖에 이주민은 지금 관심 밖에 현실이라는 거.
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뭐 저는 뭐 재력도 없고 능력도 없지만 그냥 오로지 좋은 사람 이렇게 이숙현님 같이 좋은 사람 만나서 융합해서 한번 개선하는데 주축들이 되고 싶다.
음, 음, 네. 음. 우리가 끈질기게 저기 하다 보면 이루어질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그렇잖아요. 뭐 우는 아이 <laughs> 그러듯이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laughs> 젖준다고. <laughs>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 이십 분 정도 방송인데 좀 더 된 것 같아요.
음.
회장님이 우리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만.
아. 아, 아, 그렇군요.
다음에 또 이제 해야 되니까.
시간이. 예, 예. 자, 여러분, 우리 이 나라는 음, 단일, 단일 민족이지만 음, 고려 시대부터 우리는 사실은 다문화입니다.
또 네.
다문화 유전자를 타고났습니다.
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베트남에서 온 화산이씨, 정선이 이씨가 있고, 아라비아에서 온 어, 덕수 장씨, 예.
아. 오. 아, 그래요?
그리고 중국에서 온 충주 매씨, 그리고 남양 제갈씨, 또 위구르족에 온 경주 설씨가 위구르족에서 온 거예요.
오. 음. 오. 어. 아.
그리고 몽골은 연안 이씨, 여진에는 청해 이씨, 마지막으로 일본에는 우록김씨, 그게 이제 김해 김씨죠.
어. 어. 김씨. 어.
요즘 김해 김씨가 일본에서 온 거예요.
음.
우리나라 이백칠십오 개 성씨 중에 백삼십육 개가 귀화한 성이에요.
음. 아.
이걸 보더라도 우리는 다문화, 다문화의 유전자는 있다.
음.
그러니까 앞으로 길을 가시더라도 좀 서구적이고 유럽인, 미국인을 무기군하고 같이 다니면 부러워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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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동남아인하고 다니면 차가운 시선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음. 아.
피해의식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정말 선진 글로벌을 위해서 우리 다문화를 인식을 다시 해주시는 게 그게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한 길입니다.
음.
여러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문화를 사랑해 주십시오.
아.
음.
아니, 네, 회장님이 이렇게 그 성씨도 이렇게 해온지 정말 몰랐는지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다.
음, 음, 음. 시간이 없다 그러니까 신라시대는 사십 개, 고려시대는 육십 개, 조선시대는 삼십 개가 어, 외국에서 온 성씨예요.
<laughs> 예. 음. 아. 그렇구나. 그렇게 많은 공부를 하게 되고, 왜냐하면 이제 오늘은 음, 간단하게 우리 이제 이런 다문화 활동을 할 겁니다라는 인사를 드리고, 어, 다음부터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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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제 깊이 있게 나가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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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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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안 하나하나 해서. 예, 예.
그래야 우리가 이제 이 시청자 여러분께서 아, 그렇구나, 또 개선해 나가면서 또 다문화인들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해서 같이 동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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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 첫 방송인데요. 이 첫 방송 한 만큼 저희 여기 이 다문화에 대한 방송인 만큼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우리 또 이제 서로 인권에 대한 이 다문화 가족 인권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으니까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우리 선풍 회장님과 함께 손잡고 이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어, 이 다문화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아까 회장님 이야기해 주셨듯이 정말 예쁜 시선으로 봐주시고 함께 안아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합니다.
알겠습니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